우리 집 비서 로봇 청소기 종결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IMOU 로봇 자체 빈 진공 청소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청소기는 최대 사천오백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백십 분 동안 작동할 수 있는 삼천이백 엠에이치에이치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어요. 작업 소음은 육십오 데시벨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또한 장애물 횡단 높이는 이 센티미터로 장애물을 쉽게 넘어갈 수 있어요. 이 청소기는 레이저를 이용한 탐색 시스템을 사용하여 효율적으로 청소를 진행해요. 그리고 먼지 처리 충전 독은 이십육 킬로파스칼의 흡입력을 자랑하며 작업 소음은 팔십 데시벨 이하로 조용한 작동이 가능해요. IMOU 로봇 청소기는 가전제품 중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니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리프 티십 에스 엘디에스 진공청소기 로봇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육십 일 자동 빈 스테이션과 이 점 오 리터 대형 먼지 봉투를 갖추고 있어요. 또한 앱 리모컨을 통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진공청소기 로봇은 삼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스마트한 기능들로 집안 청소를 손쉽게 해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매우 칭찬하며 특히 청소 능력과 스마트한 기능에 대해 매우 만족한다고 해요. 빠른 배달과 훌륭한 성능으로 많은 분들이 추천하고 계시죠. 일리프 티십 에스는 집안 청소를 더욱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옴니 로봇 진공 청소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로봇 청소기는 스마트 베이스, 먼지 처리 기계, 집진기, 셀프 클리닝 빈 독까지 갖추고 있어요. 또한 원 에스 모델인데요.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을 보여준다니 정말 대단하죠? 사용자들은 포장이 튼튼하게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받았다고 하고 로봇 청소기의 작동도 원활하다고 합니다. 또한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만족스럽다고 해요. 이처럼 다양한 기능과 편의성을 갖춘 샤오미 미지아 옴니 로봇 진공 청소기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만약 청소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